일단 단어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단어. 여기서 성조 보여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일성, นัก, 그죠? 평성, เฮียน. 그럼 여기서는 นักเฮียน, นักเฮียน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서는 이 นัก의 의미는 어떤 단어의 앞에를 붙이면 그 뒤에 단어의 전문을 하는 사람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นัก 그런 의미가 가지고 있죠. เฮียน는 공부하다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공부하는 사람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학생 이런 의미가 있어요. 다음 단어 여기서 아 있죠? อาจารย์, อาจารย์, อาจารย์. 네, 이 อาจารย์의 의미는 교수, 선생님 이렇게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단어 여기서는 평성이죠. 특수 모음 그리고 여기서는 평성이죠. 발음이 어떻게 날까요? ตำรวจ, ตำรวจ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의미는 경찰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 단어 볼게요. 여기서 ท่านหมอ 그죠? ท่านหมอ, ท่านหมอ 여기서는 ท่านหมอ는 의사, 의사 선생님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네, 이 ท่าน은 우리 상대방의 존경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어 앞에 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ท่านหมอ 이렇게 하시면은 의사 선생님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ทหาร이죠. ทหาร, ทหาร. 네, ทหาร은 군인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는 นางพยาบาล이죠. นางพยาบาล, นางพยาบาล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의미는 간호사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นัก 나왔죠? นักศึกษา, นักศึกษา, นักศึกษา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นักศึกษา는 นัก는 뭐가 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ศึกษา는 여기서는 공부, 뭐 교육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에 의미는 대학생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다음 단어 여기서 นัก이죠. ธุรกิจ นักธุรกิจ นักธุรกิจ 여기서 ธุรกิจ는 사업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นักธุรกิจ 나오시면은 사업하는 사람, 그러면 사업가죠. 그러면 다음 단어 นักออกแบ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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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ออกแบบ는 디자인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 단어의 의미는 디자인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디자이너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 단어 นักดนตรี นักดนตรี 죄송합니다. 여기서는 평성이죠. นักดนตรี นักดนตรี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의미는 นัก는 뭐가 하는 사람이죠. ดนตรี는 음악. 그러면 음악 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음악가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단어 여기서는 นักกีฬา죠. นักกีฬา 이 นักกีฬา의 의미는 กีฬา는 운동. 그럼 여기서는 운동하는 사람이죠. 그러면 의미는 운동선수 이런 의미가 나올 수 있어요. 다음에 พนักงาน พนักงาน 여기선 พนักงานรัฐ죠. พนักงานรัฐ พนักงานรัฐ 여기서 พนักงาน은 직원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직원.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รัฐ는 정보, 이런 정부 이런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정부. 그래서 여기서는 정부가 일하는 사람이죠. 그럼 여기서는 공무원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 단어 여기서 ชาวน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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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이 ชาวนา의 의미는 농민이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어요.